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저희 차알못 편집자와 함께 동행합니다. 인사드려.
안녕하십니까, 편집자 윤중수입니다.
오케이. 자, 지금 우리가 촬영하고 있는 차량, 차명은 알아?
알 것 같아요. 카니발?
카니발. 그렇지. 카니발은 무슨 차다 대표적으로?
가족 나들이 차?
어, 맞아. 어, 패밀리카.
네.
대한민국 패밀리카 하면 이제 카니발이지. 카니발 잘 사는 법. 중고차로 구입하실 분들은 구입을 어떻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가격 비교해서 어, 저렴한 가격, 합당한 가격, 아, 합리적인 가격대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그 안전이 어떻게 보면 시운전을 통한 상태, 주행 성능 상태 확인.
항상 강조하시는.
어, 우리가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그 안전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시운전을 통한 안전 테스트는 뭐가 있을까?
음, 뭐가 있죠?
<laughs> 그냥 간단하게 옵션 테스트에서 작동 이상 있는지 없는지 그건 누구나 할 수 있고, 가장 중요한 이 시운전을 통한 주행 성능 때 주행 성능에 이상 증상이 있는지, 그리고 뭐겠어, 가속할 때 그리고 감속할 때겠지?
네. 음,
되게 간단해. 어, 그거 하는 거야.
아, 기대됩니다.
음. 어, 기대까지는 안 해도 돼. 자, 타보니까 카니발 느낌 어때?
넓고 어, 편안한 느낌?
음. 음.
묵직한 느낌이.
어, 그렇지. 내가 볼 때 카니발은 진짜 그냥 가족용 차, 패밀리카로는 선택 폭이 없어.
네.
이거만한 게 없으니까. 차량들 보내고 고속 테스트 한번 해보고 또 이야기 나눠보자고.
네.
근데 지금 타고 있는 카니발이 승차감이 좀 좋은 편이야. 카니발이 원래 하부가 조금 금방 나가거든? 근데 얘는 괜찮네, 하부 상태가. 오케이, 출발. 꽉 잡어.
와우.
오, 어때?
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면 지금 가속력도 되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이 차 씨씨에 맞게 출력도 괜찮게 나갔어. 하부 상태가 먼저 좋다 그랬잖아. 지금 급브레이킹 할 때 어떤 차량 떨림이나 이런 걸 느꼈어, 못 느꼈어?
어, 그런 걸 못 느꼈어요.
어, 그래서 좋다 판단이 됐고, 여기서 또 떨리는 경우가 있어. 그건 왜냐하면 이제 브레이크 디스크나 이런 게 변형이 되면 브레이킹 할 때 약간의 그 떨림이 이제 차체로 진동이 온단 말이야. 근데 그런 게 지금 전혀 없단 말이지. 그러니까 급브레이킹 할 때 진동이 있다 그래서 그 차가 나쁜 차량은 아니야. 그 해당 미비한 부분 구성만 갈아주면 되는데, 얘는 하부 상태도 좋으니까 급브레이킹 시에 어떤 떨림이나 이런 이상 증상이 없다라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했어 이거 지금?
잡아야지.
아,
<laughs> 주행 성능은 저속 구간 때 이미 어, 좋다 판단됐지만 고속에서도 이미 판단이 됐어. 한 번 더 해보면 더 확실하게 알겠지. 시운전은 오래 해볼수록 좋은 거야.
그죠.
다양한 속도, 다양한 구간 이런 곳에서.
네.
지금 이 차량 주행거리가 십일만, 그리고 십칠 년형 무사고. 그럼 하부는 한번 손을 댔다라는 거지. 십일만 대 무교환으로 이 상태를 유지할 수는 절대 없어. 그리고 만약 무교환으로 이 상태를 만약 유지하고 있다 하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렇지. 지금 요철 구간 넘을 때도 잡소리 없지.
네.
음. 무교환인데도 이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하면 전 차주분에게 뭐 박수 쳐줘야지. 중고차는 내가 항상 말하듯이 스펙으로 시세가 형성이 돼. 뭐 사용 연도나 사용 횟수 이런 걸로 가격이 형성되지만 제품마다 다 틀리잖아, 퀄리티는.
네.
어, 실제 성능도 조금씩은 다르고. 그러면 같은 돈 내고 이왕이면 제일 좋은 성능의 차나 제품을 사는 게 맞잖아.
맞죠.
음. 자, 우리가 오늘 처음 이 촬영이라 대화가 조금 어색해.
노력하겠습니다.
어, 그래. 자, 이 차는 등급은 럭셔리, 럭셔리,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이렇게 세 등급 정도 있다 보면 되는데 얘는 럭셔리야. 근데 이제 옵션이 듀얼 선루프, 그리고 auto sliding door, 이 열 문이 자동으로 열려, 버튼으로.
아, 네.
그거를 sliding door, auto sliding door. 자, 그렇지.
자동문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일단 출발해서 촬영장 도착해서 외관 실내 담아보자고.
네.
야, 얘는 진짜 가속도 좋고 감속도 확실하다.
네.
어, 느껴지지.
확실히 느껴지네요. 차 알못도. 네.
음. 얘 이제 가격만 좋으면 얘도 진짜 역대급 차량. 가격은 뭐 항상 좋으니까. 자, 이 차가 이천십칠 년이야. 차를 잘 모르니까 시세도 안 잡힐 수도 있어.
네.
구인승 럭셔리, 아까 말한 대로 썬루프, 그리고 auto sliding door 추가된 모델, 무사고 차량. 얘가 대략 얼마일 것 같아?
구인승 카니발이면 한 삼천만 원 넘지 않을까요?
음. 감사합니다. 계약서 쓰자.
호구 잡혔나요, 저?
<laughs> 이제 이 스펙대의 시세는 천육백 대에서 이제 천팔백 대까지 옵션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어. 얘는 이제 추가 옵션 두 개가 들어가서 얘는 이제 천칠백만 원대 시세. 시세를 어느 정도 잡고선 접근을 해야 비교가 돼. 너 맥북 쓴다 그랬지?
네네.
맥북의 시세를 계속 보면서 잡는 거잖아, 그 제품을 사기 위해서.
그쵸, 그쵸. 네네.
그러면서 알아보다 보면 어, 얘는 가격이 비슷한데 좀 더 좋다, 이런 기준이 생기잖아.
그죠, 그죠.
중고차도 마찬가지야. 그렇게 해서 기준을 잡으면서 사면 사기당했다 뭐 이런 일은 없어, 가격적으로는.
가격을 내 머릿속에 기준을 잡아야 돼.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상태 비교야. 상태에 따라 어떤 차는 구입하자마자 뭐 당분간 뭐 길게는 일 년 동안 돈이 안 들어가지만 잘못 사면 구입 시점부터 그냥 삼백, 사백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들도 있어.
아, 수리비로요.
그렇지.
음,
자, 그럼 이제 외관하고 실내, 그리고 상태도 좋아야 될 거 아니야. 외관 실내 상태도 중요하잖아.
그쵸.
음, 나는 그렇게 생각해. 차는 일단 주행 성능이 제일 우선적으로 본다. 엔진 미션이나 하부 전체적인 상태를. 그리고 괜찮다 판단됐을 때 이제 외관 상태나 실내 상태를 좀 기대해 보는 거지.
운전했을 때 그 느낌, 그리고 그 상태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신 거죠.
그렇지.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내 마음에 들었어. 그때부터 이제 외관 상태나 실내 상태를 기대를 하는 거야, 어느 정도. 그리고 어느 정도도 생각을 해야지. 중간 정도. 이 정도면 베스트다, 나에겐. 중간 정도가 아닌 기대를 했는데 그 기대 이상치에 다다를수록 진짜 베스트가 되는 거잖아.
그죠.
어. 외관이 진짜 미비하거나 실내가 진짜 너무 미비할 땐 고민을 해야겠지. 아니면 그 미비한 부분을 금액적으로 환산했을 때 얼마가 들어갈지도 알아보는 것도 사실 중고차 구입할 때 필요한 거고. 모든 차량이 이 세 개가 다 베스트면 좋겠지만 아닐 경우도 많고 경우마다 틀릴 거 아니야.
나름대로의 순위를 정해야 되겠네요.
어, 그렇지. 나름대로의 내가 원하는 차량들 순위를 정하는 거지. 그리고 지금 올라가는 구간이 안 좋은 이유는 경사는 이제 비 오거나 눈 오면 위험하니까 어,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도로를 막 파놓는단 말이야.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요. 네.
그러면 당연히 노면이 안 좋겠지.
네.
근데 지금 올라올 때 어땠어?
정말 승차감이 좋았어요.
<laughs>
떨림도 덜하고,
너 이 승차감은 느껴? 너 면허도 없잖아.
아, 면허는 없지만 많이 얻어 타봤습니다.
어, 오케이. 아무튼 이 정도 컨디션이면 상태가 되게 좋은 거야. 그러면 형이 퀴즈 하나 내자.
네.
똑같은 스펙이야. 이 차량 오늘 판매 가격은 천칠백오십이야. 얘는 주행 성능이 되게 좋았잖아. 동스펙 차량이 걔는 주행 성능이 안 좋아. 근데 걔는 천칠백이야. 얘는 천칠백오십이고.
네.
그러면 차에 뭐 중수는 만약에 중고차를 산다면 어떤 거 선택할 것 같아?
저는 이 차를 선택합니다.
오십만 원 비싼데 이 차가?
아까 말씀하셨듯이 수리비가 하부를 고치는데 여러 가지 고치는데 돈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생각을 해서 저는 이걸 선택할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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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거기서 맞아, 그럴 수도 있는데 여기서 하나 더 들어가자면 걔 하부 상태가 미비한 게 금액적으로 얼마인지 일단은 환산을 해야 된다는 거지.
음,
걔가 오십만 원일 때는 어느 걸 선택해도 돼. 어쩔 때는 얘를 선택하는 게 맞겠지.
네.
오십만 원을 내가 지금 당장 투자하면 하부가 신품급이 되는 거잖아. 근데 전체적인 걸 봐야 된다는 거지.
음,
엔진이나 미션도 따라 들어갈 테고 하부도 들어가고 쇼바나 스프링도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는 오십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한 삼, 사백 정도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주행 성능이 되게 큰 거야.
여러 가지를 봐야 되겠네요.
그렇지. 이 주행 성능이 이, 이게 포함이 돼 있는 거야.
음, 그러면, 음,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야.
전체적인 거를 봐야 된다는 거지.
어, 음, case by case네요.
상황마다 틀린 거야. 그렇지. 일반 분들은 내가 차를 잘 몰라 이런 말씀을 하시지만 사실 이 차종 동스펙 같은 가격대 세 대만 타보면 어떤 차가 주행감이 제일 좋다는 판단이 돼. 물건을 사용하는데 가격 비교를 안 하는 바보는 없어. 가격 비교는 했어. 그럼 이제 상태 비교해서 가장 좋은 상태를 구입한다.
제가 노트북을 구매하니까 그런 거에 대입해서 한번 차를 공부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런 식이야. 너 노트북 살 때 가격 똑같아, 사용기간 똑같아. 근데 얘는 키보드랑 마우스 준대. 근데 얘는 안 줘. 근데 얘가 이 외관이나 케이스가 너무 새 거급이야. 그럼 난 이 키보드 마우스 안 줘도 되니까 이거 살래. 그런 식으로 구입 기준을 잡는 거야. 근데 누구는 이 키보드랑 마우스, 아, 중고 사는 돈도 아까워. 난 그리고 외관이나 이 실내에 신경도 안 써. 그러면 요거 사겠지.
나름대로의 체크리스트를 만들면 좋겠네요.
그렇지, 자기만의. 일단 내려. 외관하고 실내를 담아보자고. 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올뉴카니발 구인승 럭셔리 등급입니다. 추가 옵션은 듀얼 선루프, 좌우 오토 슬라이딩 추가된 모델입니다. 스펙 이천십칠 년형, 그리고 성능 점검 상태 all 양호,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런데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용도 이력이 있으면 가격은 어, 일반 차량보다 조금 더 저렴하고, 그 저렴한 가격대에서 상태 좋은 차량이 있다면 충분히 구입하셔도 좋습니다. 주행 성능은 매우 좋았습니다. 차량 외관, 실내 자세히 담아 드릴게요. 자, 차량 전면부 매우 깔끔합니다. 자, 헤드라이트, 그리고 안개등, 범퍼, 하단 범퍼 상태, 그릴, 엠블럼 매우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휠 타이어 상태 한번 볼까요? 자, 휠 기스가 거의 없어. 타이어 tread는 육십 퍼센트 이상. 그럼 리어 쪽도 기대해 볼 만한데? 어, 리어 쪽도 휠 상태 좋다. 그런데 살짝 기스는 있다. 그리고 리어 쪽은 오십 퍼센트. 자, 외관 상태 훌륭하고, 리어 램프, 그리고 트렁크, 그리고 리어 범퍼 상태도 매우 좋다. 이런 테일 램프나 헤드라이트가 차량에서는 가장 비싸니까 외판 보실 때 이 헤드라이트, 리어 램프는 집중해서 보신다. 자, 반대쪽 여기는 이제 타이어가 조금 오염됐는데 타이어 광택제나 신나 살짝 묻혀서 닦으면 깔끔해진다. 광택집에서 해야 될 일인데 못 해놨네. 자, 뒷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자, 외관 상태 그리고 휠 타이어 상태 기대를 했는데 좋네요. 자, 이제 얘 마지막 앞타이어 tread는 육십 퍼센트, 그리고 휠 상태 매우 좋다. 자, 외판 상태 어떤 거 같아? 차알못이 보기에.
아주 깨끗한 것 같아요.
<laughs> 알겠어. 그럼 실내 가보자. 음. 자, 주행거리 십일만 구백팔십 킬로미터, 곧 십일만 천 킬로미터 됩니다. 알피엠 부조 전혀 없고요. 급 가속대도 어, 매우 잘 나갔어요. 출력이 살아있다. 그런데 이 녀석은 급 브레이킹 시에도 어, 상당히 하부 상태가 좋습니다. 자, 핸들 상태. 자, 이쪽은 럭셔리라 옵션이 많지는 않습니다. 추가 옵션은 듀얼 선루프, 그리고 auto sliding door가 들어간다. 자, 선루프 선루프 작동 상태 매우 좋다. 하이패스 일층 룸밀러, 내비게이션, 통풍구는 육구.
자, 내비게이션 하단에 이제 미디어 관련 스위치, 공조기 관련 스위치 확인됩니다. 수납 공간 컵홀더 이 구, 그리고 여기는 유에스비 억스 단자. 자, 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냉풍 시트, 열선 시트, 냉풍은 운전석에만 들어간다. 시선 옵션, 그리고 핸들 열선, 에코, 주차 센서 들어간다. 자, 대시보드 상태 매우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수납 공간이 콘솔이 매우 커요. 음. 이렇게 해서 움직일 수도 있다. 시거잭과 또 다른 수납함이 나온다. 카니발은 이 콘솔 수납이 매우 넓습니다. 이제 운전석 도어 쪽인데요. 윈도우 관련 스위치, 사이드 미러 조종 스위치 확인됩니다. 시트 상태는 전반적으로는 깔끔하지만 부분 부분 사용감이나 살짝 오염식은 있습니다. 실내 클리닝을 한번 하면 좀 더 깔끔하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데도 살짝 오염은 됐지만 뭐 그렇게 크게 오염되거나 해지거나 그런 데는 없어요. 또 후석에는 열선 두 개 들어간다. 사일은 이제 펴놓으셨는데 사일은 집어넣어도 돼. 당겨서 집어넣어도 되는데 그냥 펴놓으셨어. 그럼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당겨서 이제 좌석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사실 여기 앉기가 되게 힘들어. 그냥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한다. 수납 공간으로 충분하다. 자, 실내는 어떤 것 같아? 실내 상태.
어, 실내도 조금씩 오염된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깨끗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실내는 그거야. 사실 실내 관리가 잘 된 차량은 사실 이거보다는 좀 더 깨끗해. 이제 차를 많이 형이랑 동행해서 보다 보면 알 거야.
음,
그럼 얘는 실내는 뭐 크게 훼손되거나 크게 오염된 데는 없어. 그런데 B급 정도? 어디가 훼손이 되거나 오염이 돼서가 아니라 그냥 전체적인 사용감이 있다. 주행 성능은 사실 너무 좋았어. 하부 상태나 그리고 외관 상태에도 거의 A급. 실내는 조금 이 두 가지에 비해서는 조금 뒤처지는 상태다. 그래도 얘는 매우 상태가 좋다라고 판단을 하면 되겠지. 얘까지 실내가 진짜 매우 깔끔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어, 근데 그런 차량들은 이제 뭐 우리 구독, 유일모터스 구독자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어쩌다 랜덤이야. 이 차 상태는 전체적으로 이렇다. 자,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작동이 잘 돼. 오늘 처음으로 나랑 동행해서 나왔는데 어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차를 하나도 모르지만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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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가야 돼. 자, 그러면 정리해보자. 이천십칠 년형 주행거리 약 십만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성능 점검 상태 올 양호, 그리고 용도 이력은 있다. 용도 이력이 있는 차량들은 없는 차량보다는 시세는 한 오십에서 백 정도 저렴해. 근데 이 이력이 싫다면 패스하면 되지만, 이력이 없는데도, 일반 자가용 이력인데도 상태가 안 좋은 차량들도 많아. 그러면 굳이 이 이력을 중요시 한다기보다 이력이 있으면 이에 맞게, 이 시세에 맞게 적당한 시세면 되고, 상태를 보는 거야 사실 중고차는. 그러면 이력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은 용도 이력은 어떻게 보면 패스를 하면 되지만, 어, 조금 아쉽지, 안타깝지. 더 좋은 차량들을 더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하실 수 있는데, 그러니까 중고차 구입은 개인 취향, 성향에 따라 선택을 하는 거지만 구입 목록에 넣으셔도 충분한 차량이야. 아, 그리고 마지막, 제가 오늘 저희 편집자와 동행을 해서 어떻게 보면 제가 차량 소개하는 스타일대로 못했는데 이 차량 상태가 매우 좋은 차량이니까요. 올뉴카니발 구입 예정이신 분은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 괜찮다 판단되시면 연락은 서둘러 주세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유일모터스 성원과 구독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차량, 좋은 정보, 좋은 가격으로 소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